오늘은 절체절명이라는 제목으로 마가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난 주일엔 이방인들의 땅 거라사인의 지방에서 군대 귀신을 내쫓으신 예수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 군대 귀신 들렸던 사람은 귀신들이 나간 후에 예수로 채워졌고 가족들에게 또 데가볼리 지역에 예수를 증거하여서 이방인들과 또 그 땅이 예수로 채워져 갔습니다. 이제 또다시 예수님께서 배를 타시고 갈릴리 맞은편 유대인의 땅 가버나움으로 가셨습니다. 거라사인들, 이방인의 땅에서는 예수님께 딱 한 사람, 귀신 들린 한 사람이 나왔는데 유대인의 땅 가버나움에 가시니 큰 무리가 모여들었습니다. 누가복음의 본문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다시 유대인의 땅 가버나움으로 오셨을 때에 많은 무리들이 환영했다, 그 예수님을 기다렸다라고 누가복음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유대인의 땅, 그 가버나움에서는 유명 인사가 되었던 것입니다. 소위 말하는 셀럽이셨습니다. 그런데 이곳에 이 예수님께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는데 그 가운데에서 한 사람이 나와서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립니다. 바로 회당장 야이로였습니다. 회당장은 말 그대로 회당의 책임자였습니다. 이 회당은 유대인들의 교회, 유대인들의 예배당입니다. 지금도 우리 주변에 이 회당, 시나고그가 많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와 예식, 교육 등 각종 집회를 갖는 그러한 장소입니다. 이 회당의 시작은 바벨론 포로기 때에 예루살렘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이방인의 땅에서 살아야 했기 때문에 예루살렘 그 성전에서 드릴 그 제사와 예배를 드릴 수가 없어서 그래서 그들이 살고 있는 곳, 그 이방 땅에 회당을 짓고 예루살렘 성전을 대신했던 것입니다. 이 회당의 회당장은 예배를 주관하고 또 성경을 읽고 기도할 사람을 지명하는 일을 했습니다. 이 회당을 관리하는 사람은 총 열 명이었는데 그 가운데에 세 명의 원로 장로들이 회당장 역할을 하면서 일곱 명의 회당 관리인들, 그들을 지도 감독했습니다.
이 회당장은 제사장처럼 세습직은 아니었지만 신앙과 덕망이 있는 그러한 사람들 가운데에서 선출하는 명예직이었습니다. 회당장 야이로는 유대인들에게 존경받는 원로 장로였습니다. 그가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립니다. 예수님이 이제 갓 삼십 대 젊은 청년인데 그 젊은 청년 앞에 존경받는 나이 지긋한 원로 장로 회당장 야이로가 엎드렸던 것입니다. 왜일까요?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간곡히 구하여 이르되 내 어린 딸이 죽게 되었사오니 오셔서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그로 구원을 받아 살게 하소서 하거늘. 야이로의 어린 딸이 죽게 되었습니다. 사십이 절을 보니까 그 딸이 열두 살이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회당장 야이로에게는, 원로 장로였던 이 야이로에게는 늦둥이 딸이었습니다. 누가복음에 보니까 그는 외딸이었다, 외동딸이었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회당장 야이로가 젊은 청년 예수에게 엎드린 것은 어린 늦둥이 외동딸을 살리기 위해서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었지만 자신의 체면과 명예를 모두 뒤로 하고 딸을 살리기 위해서 예수의 발 앞에 허리를 숙이고 무릎을 꿇었습니다. 왜요? 딸을 살리기 위해서요. 이 부분을 여러분들 잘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제가 나중에 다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에 그와 함께 가실새 큰 무리가 따라가며 에워싸 밀더라. 예수님께서 회당장 야이로의 간청에 그와 함께 딸이 있는 곳으로 가십니다. 그런데 또 다른 한 사람이 나타납니다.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인데 한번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열두 해를 혈루증으로 앓아온 한 여자가 있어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였던 차에 십이 년 동안 혈루, 혈루병을 앓은 한 여인이 등장을 합니다. 이 혈루증, 혈루병은 피가 유출되어지는 병입니다. 레위기 십오 장에 이 유출에 대한 기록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율법은 남녀 모두의 몸에서 유출이 된다고 하는 것, 피가 나온다고 하는 것을 부정하다고 규정을 합니다.
왜냐하면 생명의 근원이 되어지는 피가 몸 밖으로 흘러나오는 것, 그것은 고통과 죽음을 나타내기 때문에 부정하다, 이렇게 규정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여성의 유출은 인간의 타락으로 인한 하와에게 내린, 여자에게 내린 그 해산의 고통과 관련되어져 있기 때문에 부정하다고 규정을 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 유출증이 있는 사람과 접촉한 사람도 부정하다, 이렇게 규정을 합니다. 오늘 말씀에 혈루증 여인, 십이 년 동안 유출병으로 고생한 이 여인이 등장을 합니다. 병으로 힘들었고 세상의 시선과 관계에서 힘들었습니다. 몸도 아팠지만 사람들이 부정하다고 해서 가까이 하지 않았고 마음대로 집 밖으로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이 고통의 시간을 십이 년이나 보내었던 것입니다. 이 병을 고치기 위해서 많은 의사를 만나보았습니다. 그가 가진 모든 재산을 탕진했습니다. 그래서 나았으면 좋았을 텐데 병이 더 중화해졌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러던 차에 소문을 들었습니다. 예수라는 청년이 병을 고친다는 것입니다. 용하다고 합니다. 나병도, 중풍병도, 손 마른 사람의 손도, 귀신 들린 사람도 다 고쳤고 못 고치는 병이 없다고 할 정도로 용한 예수라는 청년이 나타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용기를 내어서 사람들 틈에 끼어 예수 곁으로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한번 이십구 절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병이 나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십이 년 동안이나 앓았던 그 병이 깨끗이 나았습니다. 그런데 기뻐할 새도 없이 그, 그 기쁨도 잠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우리의 제자들이 답을 합니다. 예수님, 지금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에워싸 밀고 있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지려고 하는데 누가 예수님을 만졌느냐고 물으시면 어떡합니까? 모두가 만졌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 일을 행한 이 여인을 보시려고 사람들을 둘러보았습니다. 예수님은 한 사람을 찾았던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만졌지만 병고침의 그 능력이 나간, 그 병고침의 능력을 받은 한 사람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믿음을 제자들과 사람들에게 전하려고 하셨던 것입니다. 이에 이 여인이 두려워 떨며 예수님 앞에 엎드렸습니다. 유출로 인한 부정한 여인이 집 밖에 나올 수 없고 사람들과 접촉할 수 없는 그 부정한 여인이 많은 사람들과 뒤엉키면서 그 많은 사람들을 부정하게 만들었습니다. 율법을 어겼습니다. 이 사실이 밝혀지면 율법에 따른 징계가 있을 것이고 사람들이 자신을 어떻게 할지 모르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 여인은 용기를 내어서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을 향하여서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믿음을 칭찬하시고 축복하셨습니다. 이 여인의 믿음을 제자들과 사람들에게 가르치셨습니다. 자신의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아시고 그 능력을 받은 사람이 누구인지 예수님은 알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을 칭찬하시고 가르치시기 위해서 일부러 이 여인을 찾으셨습니다. 마가는 이 여인의 이 믿음, 이 믿음을 더욱 부각시키기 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이십팔 절의 말씀인데요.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이 여인의 생각이었습니다. 말로 뱉은 것이 아니라 그의 마음 속에서 생각한 그 생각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마가가 어떻게 이 여인의 그 마음, 그 생각을 알았을까요?
삼십삼 절 말씀에 여쭈니라고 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모든 사실을 여쭈니. 그런데 이 여쭈니라는 표현은 예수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 아시고 그 능력을 받은 한 사람, 혈루증 여인을 찾았을 때에 이 여인이 예수님께 모두 말하였다. 행한 바를 생각한 바를 모두 말하였다. 이것을 뜻하는 단어가 여쭈니입니다. 누가복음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께 그가 행했던 것, 생각했던 것을 다 말하였음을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에 예수님 곁에 베드로가 있었습니다. 누가복음 또한 베드로가 있었음을 기록을 합니다. 누가복음 팔 장 사십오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손을 댄 자가 누구냐 하시니 다 아니라 할 때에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무리가 밀려들어 미나이다. 바로 그 곁에 베드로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스승인 베드로의 지도를 받아서 마가가 기록을 했기에 이 여인이 그 후에 병 고침을 받은 후에 예수님께 아뢰었던 그 내용을 베드로가 들었고 그 베드로가 제자인 마가에게 전했던 것입니다. 근데 마가는 후에 말한 그 여인의 증언을 이 앞쪽에 기록하였습니다. 마치 자기가 여인의 마음과 생각을 아는 것처럼 기록하였는데 그렇게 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여인의 믿음을 강조하기 위해서 앞에 배치를 했던 것입니다. 거기에 생각함 일러라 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생각함 일러라. 이 단어는 미완료 동사로 반복적인 행위를 나타냅니다. 이 여인이 계속 생각했습니다. 혼잣말로 계속 되뇌었습니다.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집안에서 계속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예수님께 나아가지? 난 부정해서 나갈 수가 없는데 설령 예수님을 만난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고쳐달라고 말하지? 날 고쳐주실까? 안 고쳐주시면 어떡하지? 아니야. 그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고침을 받을 거야. 그 옷에 손만 대어도 깨끗이 나을 거야 라고 이 여인은 계속해서 생각하고 되뇌었습니다. 이것을 마가는 생각함 일러라 라고 기록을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계속해서 생각하고 소망하고 바라는 것. 예수님만이 고치실 수 있고 예수님께 나아가면 그분이 나를 고치시고 구원해 주실 거라고 생각하고 바라는 것. 절체절명의 순간에 인간의 힘으로는 도무지 어떻게 해볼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 절박한 마음으로 예수님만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찾고 부르짖는 이것이 믿음임을 마가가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가는 또 다른 믿음에 대해서 전하고자 했습니다. 바로 회당장 야이로의 믿음입니다. 앞에서 제가 기억하라고 한 부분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님 앞에 엎드린 순간입니다. 원로 장로였던 회당장 야이로, 삼십 대 젊은 청년인 예수 앞에 무릎을 꿇고 엎드린 이 야이로의 모습. 자신의 사회적 지위와 체면에도 불구하고 청년 예수 앞에 무릎을 꿇어 엎드렸습니다. 자신을 내려놓았던 것입니다. 어린 늦둥이 외동딸을 살리기 위해서 겸손히 예수님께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 믿음을 마가는 전하고자 이 두 사건을 연결시키면서 믿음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믿음은 겸손히 주님께 엎드리는 것입니다. 나의 모든 소유, 지식, 경험, 명예, 체면, 공로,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겸손히 주님께 엎드리며 맡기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하지만 마가가 진짜로 전하고 싶은 믿음이 있었습니다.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여러분, 당황스럽지 않습니까? 허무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사건의 전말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아무렇지도 않겠지만 이 사건을 처음 접하는 사람, 성경을 처음 읽는 사람들은 이렇게 기대했을 것입니다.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님께 나와서 딸을 고쳐주실 것을 간청을 하고 그 발 앞에 엎드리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사건 전에 이미 마가복음 일 장에서 사 장에 이르기까지 예수님께서는 여러 병자들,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셨습니다. 회당에서 일어난 일이었기에 회당장 야이로는 그것들을 다 알고 보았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야이로의 집으로 가는 길에 열두의 혈루증 여인을 고치셨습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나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야이로의 딸에게 가신 그 가는 길에 열두 해 동안 혈루증을 앓았던 그 여인이 나았을 그때에 동시에 열두 살 된 어린 딸이 나았다고 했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웬 말입니까? 딸이 죽었다고 그럽니다. 더 어처구니가 없는 것은 열두의 혈루증을 앓은 이 여인 때문에 늦어졌습니다. 이 여인이 아니었다면 더 일찍이 그 딸에게 갔을 것이고 그 딸이 죽기 전에 고쳤을 것입니다. 마가는 이 절체절명의 순간 예수님의 말씀을 바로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예수님께서 회당장 야이로에게 이르는 그 말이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믿기만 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슬퍼하지 말고 걱정 염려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야이로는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왔습니다. 이전에 마가복음 일 장의 사 장에 이르는 그 내용에 보게 되어지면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가르치시면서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셨습니다. 한쪽 손 마른 사람을 고치셨습니다. 회당장 야이로는 이것을 모두 보았습니다. 그래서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왔습니다. 바로 좀 전에 십이 년 된 혈루병 여인이 고침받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야이로는 더욱 믿었습니다. 그런데 딸이 죽었다고 합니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예수님이 오셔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이제 딸이 죽었으니 예수님께서 오셔도 어쩔 수 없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죽은 아이에게로 가십니다. 사람들이 심히 통곡하고 있습니다. 이제 어떡하냐며 웅성웅성 도대체 아버지 야이로는 어디 있느냐며 소리를 치고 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오셔서 조용히 하라 하시며 아이가 잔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비웃었습니다. 죽은 것을 확인했고 죽은 지가 한참인데. 하지만 예수님은 아이의 부모, 회당장 야이로와 그의 아내, 그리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아이가 있는 곳으로 가셨습니다. 그리고 죽은 아이의 손을 붙잡고서 달리다 쿰, 소녀야 일어나라 하시며 그 소녀를 살리셨습니다. 그 소녀가 걸었습니다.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볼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구원해 주십니다. 옷자락만 만져도 즉각 고침을 받습니다. 하지만 믿었음에도 고침받지 못하고 죽게 되는 참담한 상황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에도 주님은 믿으라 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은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것 이상으로 이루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혈루병 여인은 예수님을, 예수님의 그 만지심을 바랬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만지시고 안수하시면서 그 병을 고쳐주기를 바랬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여인은 옷자락만 만져도 고침을 받을 것이라는 믿음을 가졌습니다. 야이로는 딸이 병들었을 때에 즉각 그 병에서 고침받기를 원했습니다. 죽지 않기를 바랬습니다. 하지만 그 사랑하는 딸이 죽었습니다. 그 죽은 딸을 살리실 것이라고는 야이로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거기까지 믿지 않았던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은 믿으라 하시며 두려워하지 말라, 믿기만 하라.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으로 이루시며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절체절명의 순간에 놓여 보셨습니까? 몸도 목숨도 다 되어서 어찌할 수 없는 절박한 그 상황, 그때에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상황을 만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앨리스터 백이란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무 힘이 없고 아무 가진 것이 없을 때야말로 믿음을 배울 가장 좋은 시간이다. 절체절명의 그 순간이 우리가 믿음을 배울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이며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절체절명의 순간에 놓인 두 사람을 보았습니다. 마가는 이 두 사람을 통해서 당시에 로마에 있는 모진 핍박과 박해 속에서 고통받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리고 지금 우리에게 분명히 전하고 있습니다. 믿음을 가져야 한다고, 믿어야 한다고, 주님을 바라보고 믿기만 하라고. 절체절명의 순간은 나의 믿음을 시험해 볼 수 있는, 또한 나의 믿음을 성장시킬 수 있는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내가 무엇을, 누구를 바라는지 현재의 구원뿐만 아니라 내세의 구원까지도 우리의 생각과 바라는 것 이상으로 이루시는 그 하나님을 믿는 참된 고백과 삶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절체절명의 극한 상황에 놓인 분이 저에게 물었습니다. 목사님, 하나님께 복을 구하면 안 되나요? 왜 기복신앙이 나쁜가요? 저는 제가 배운 개혁주의 신학에 따라서 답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그 후에 계속 제 마음 가운데 그 말이 되뇌어졌습니다. 목사님, 하나님께 복을 구하면 안 되나요? 하나님께 복을 구하면 안 되나요? 절체절명의 순간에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무엇을 구해야 할까요? 신학이요? 옳고 그른 것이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 나라요? 아니요. 그냥 살려주세요입니다. 하나님 살려주세요. 우리를 살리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고 그분을 찾는 것, 그분의 이름을 부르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성경의 약속을 따라서 절체절명의 순간 예수의 이름을 부르시며 구원, 도움, 회복, 살리심을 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